아니 이거 이론상 사 대 이 싸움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싸움을 해야 돼. 이걸 싸움을. 일걸 싸움이 아니라 이걸 싸움으로 가야 되는 건데. 봤다. 일걸로만 싸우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지만. 나이스. 이래서 잡자. 나이스. 그래서 저기 오케이. 바칠까지 깔끔하게. 바칠 전면성. 뭐 색적 면에서는 뭐야 이거. 네, 빠르게. 참. 네, 아 좋아요. 부정의 게임 날라갔습니다. 바칠 전염성 공포. 음. 아 느리. 이거 안되는데. 다시 복귀하자. 아, 아, 질주 회복. 자꾸 까먹네. 아 근데 이거 진짜 돌기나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돌기나무 같은 경우는 어차피 능력을 평타를 쓰면 더 멀리 갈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상황에서 돌기나무라는 것 자체가 이게 애드온이 뻥 애드온 아니야? 그러니까 뻥 애드온이란 게 뭐냐면 의미가 없는 애드온. 그러니까 치고 나서 빠르게 칙 한다는 것 자체가 어차피 평타를 치면 앞으로 더 멀리 간다는 거잖아요. 근데 앞으로 더 멀리 간다고 하면 그게 더 이득이지, 블라이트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 애드온이 뻥 애드온이라니까? 의미가 없는 애드온이에요. 어 이거 전염성 공포 좀 이득 많이 보겠는데? 역시 한국과 일, 중국의 콜라보레이션 라인업이야. 어디로 갔지? 음, 여기 있구나. 환자 야미 감사합니다. <laughs> 구하질 않아. 절대 안 구함. tunneling 안 할게. 이거 어차피 색적 되잖아. 되면서 바칠도 있어. 바칠로 보고 가면 돼요. 여기다 걸면 바칠 저기 그 레온이 보이잖아. 어차피 치료를 하고 있을 거 아니야. 급해서. 저기네. 이거 그냥 도망 자체가 레온 도망가는 거 자체가 불가능함. 이게 전면 바칠인데요. 전면성은 안에 색적이 되고 바칠은 밖에 색적이 돼요. 그게 좋은 거예요. 안이랑 밖이랑 다 이제 그 색적이 다 되는 거죠. 옆에 있었잖아.
여기 있었지 않나? 캐서방 어딨어? 여기지. 저 어디 갔어? 어? 허. 야, 어딨냐? 여긴가? 아, 진짜 어디 갔음? 야, 진짜 돌기 가시나무 진짜 이해 안 되네. 응? 아, 네. 사오! 바점염 공포. 옆에 나이 없네? 그럼 바칠로 일 픽을 색적할 겁니다. 예. 캐서방도 괜찮긴 한데 바칠로 가자. 저 있잖아. 그냥 무리하지 마. 정말 사기적인 능력이죠. 말이 안 돼. <laughs> 아니, 이게 때려지는. 와, 진짜 강해. 이게 애드온이 또 삼삼 이런 거 다 없어요. 데드하드까지 살짝 본다 생각을 하고 바로 그냥 질러버리고. 그리고 또 바칠로 갑니다. 바비큐 칠리. 바칠인 거 안 해. 아, 비공이다. 그럴 리가 없어, 비공. 아니다, 알 수도 있겠는데? 왜냐면 하필이 바로 죽은 거 보면 알 수도 있어. 캐서방 왼쪽으로 왔잖아. 발증이 단다. 여기다. 어? 없네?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영 점 오 초. 어, 평타만 안 치면 이득이네. 캐서방. 어? 핵이야? 아, 뭐야? 아니지? 그냥 끊긴 거지. 핵인 줄. 아, 이거는 뭐 팽... 저 보면 저 클로데 지금 치료하고 있잖아. 아, 그 수리하고 있잖아요. 그냥 이거는 그냥 살겠다라는 건데 게임 이렇게 되면 끝나죠. 와, 초록색 진짜 잘 보인다. 이거 운전 가능한가? 해보자. 안 되면 뭐 다시 쓰면 되지.
블라이트님, 애드온이 스크린 미만 캐릭터들 애드온 풀 세팅보다 세지 않을까요?
그냥 약간 딱 그 느낌이야. 그냥 맵에 따라 다르고, 어, 맵에 따라 다르고, 운에 따라 다르고, 가장 중요한 거는 생존자 매칭에 따라서 다르죠. 아, 이거 까비. 상자 있네. 내리고. 왜 맵에 따라 다르고 생존자 세팅에 따라, 가장 좋은 건 생존자에 따라 다르다는 게 뭔 소리냐. 매칭에 따라 다르다. <laughs> 생존자가 어떤 매칭에 따라서 중구가 일 tier가 될 수 있고 덕구가 일 tier가 될 수 있고. 그러니까 매칭에 따라 다르다. 그냥 다 포함해서 생존자 매칭, 그것도 중요하다. 이렇게 팀워크가 안 맞는 생존자가 나와버리면 그냥 게임 그냥, 그냥 터지는 거예요. 음. 그냥 터지는 거야. 성능도 성능이지만. 자, 이렇게 해가지고 경이롭다. 지지. 한국과 중국이 같이 매칭되면 이래 됩니다. 안 구해. 이래서 내가, 이래서 내가 킬러를, 아니 왜 킬러가 요즘에 좀 할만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냐면 매칭에 따라서 절대 그냥 이래 된다니까. 그냥 팀원이 안 구해요. 어? 어 뭐야? 아 이거 우리 국기가 아닌데 하면서 안 가. 안 가. 어? 어? 뭐지? 아닌가? 어, 봐, 봐, 내가 말했잖아. <laughs> 아니, 절대. 그냥 이제 매칭은요, 매칭 그렇게 돼 있어. <laughs> 아니, 이거 전력질주 단일. 예, 이러지. 뭐, 제가 말했잖아요. 혼돈의 매칭이다. 네, 이제는 경이롭다. <laughs> 킬러가 뭔 소용이냐. 매칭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진다는 겁니다. 예, 좋았습니다. 삼만 삼천, 이만, 삼만, 이 사람 대단한 사람이에요. 삼만 삼천. 삼만 삼천, 이만 삼천, 팔천, 사천, 이만 구천육백구십삼으로 블라인드 메타몽 세팅 클리어. 지지.